O1 쪽인가 이게? O3 가가지고 하는 거보다
B3 가야겠다. 어. 비행기 존나 날아다니는데.
O3 방어해야 돼. O3. 그렇다면 난 A3 가가지고 돌고 있어야겠다. 일단 O3 방어하세요. AQ 사람이 적어가지고 가야 될 것 같아. 만약 다 막으면은 O3가 지형이 개 그지 같거든요.
그냥 방어력
그래서 이제 건물 안에서 그냥 죽치고 앉아있는 게 훨씬 좋습니다.
그래요.
진짜 무조건이에요. 아니면은 그 뭐야 종탑 있잖아요. 종탑 쪽으로 올라가서 버티는 게 훨씬 나아요.
아예 왼쪽으로 정찰
이중결합.
아니,
이럴 거면 차라리 소총 갖고 올 걸.
아 이거 근데 이거 괜찮아요. 여기 그 건물이 많아. 건물에 그게 많아서. 뭐야 뭐 잡았는데? 후! 존나 아파. B3 공격해 놓을게.
아, 저격. 아,
저격수가 짜증나면은 저격수만 잡으면서 휘파람을 불어주면은 저격수가 빡쳐서 나갑니다. 제가 직접 해봤거든요. 하니까 애가
아무튼 종탑에 저격수가 좀 얘네들 저격수 자리 잡아놓은 것 같은데? 3?
예, 포3에 아 더럽게 안 맞네 씨. 지금 C1 다 들어가.
아, 톰슨 씨. 아니, 선방 때렸는데 지네.
원래 그래요.
좀 귀찮은 연출.
개씨. 아, 똥총 진짜.
<laughs> 빨리 거기서 M40으로 갈아타야 돼.
아, 진짜 이씨, 이거. 아, 진짜 이거 만든 이걸 쓰라고 만든 거야? 말라고 만든 거야?
약간 쓰라고 만든 거긴 한데
오토바이 간다.
이거 장점은
상대를 빡치게 하기 좋다.
나 뒤에
좌클릭을 하면 그 총알이 나가요. 총알에 맞으면 죽어. 어찌됐든 간에.
끝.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laughs>
장점 자동이 좋다. 단점 그 위에 모든 것. <laughs>
차라리 리버레이터 쓰고 만다 이 개 염병할 거야 이 개.
이게 맞다. 리버레이터죠.
리버레이터는 뭐 은닉용으로 쓸만 되지 이건 씨, 개똥총 개 염병.
여기에도 리버레이터가 나오면은 게임이 터짐.
배필에선 진짜 나갔더만.
애초에 콜리브리스러운 예능용이잖아 이래서. 그리고 씨발 그걸로 효림 몇 킬 했더라.
그거 200킬 했던 걸로 아는데. 표림은 요즘 뭐지 그거도 한다고요. 요즘 표림이 뭐지
그쪽 라인 닫았네?
내가 다 왔어. 표림이 요즘 뭐지 누나라 불리잖아요. <laughs>
뭐라고 하든 상관없어요.
근데 왜 탱크가 없냐 여기에? 아!
나이스. 야, 총 내놔 새끼들아. 씨.
손 치스.
그래 게런드. 나이스.
자, 똥쟁이 전문 킬러가 왔습니다. 근처에 똥쟁이가 있군요.
아씨. 톰슨.
아, 똥쟁이 찾았다. 똥쟁이 잡으러 갑니다.
구성님 어머해드릴까요? 뭐?
똥쟁이 잡아드렸습니다.
저한테 있으면 안 돼요. 저. 어그로 끄는 거예요. 아군들.
아 그래요? 네 그럼 죄송해요.
자, 그러니까 전투기들 다 돌아다니면서 공격하는 게
와씨, 꽃 존나 잘 쏴, 미친. 저분하고 같이 나가야겠다. 님 근처에 똥쟁이 많거든요. 특히 건물, 우측 건물 조심하세요. 우측 건물. 그쪽에 똥쟁이들 많이 다니거든요.
네.
아 씨발 이럴 자세 1호 몰고 오는 건데 그냥.
<laughs> 2호요.
1호.
1호요. <laughs> 맞다.
1호 1호.
저거 애들이
뭐야, 비행기 하나 내 쪽으로 꼬라박혔는데?
그 뒤졌어요. <laughs>
저한테 주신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대공포 자체가 딴 걸 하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아군 보병들 잡으러 갈라 하는 거를 저한테 어그로 끌리게 해가지고 아군 보병들 다니기 편하게 하고 있는 거거든요, 제가 어그로
아, 네.
어.
끌어서. 그러니까 쟤네들이 죽고 나서 살아나면은 폭격하러 저한테 와요.
오케이. 님 그 우측 뭐야? 우측에 똥쟁이 있거든요.
아.
뒤졌구나. 너무 늦었네. 괜찮아요. 제가 똥쟁이를 먼저 잡아드릴게요. 이제 이 검만 졸업하면은 빠따다. 빠따로 그냥 뭐지 똥쟁이들 머리를 깨버리면은 똥쟁이 좋아 죽을 겁니다. 옛날에는 이거 칼 들고 그냥 막 다녔을 전부 다 사람이라서 에임 안 좋으면은 괜찮았는데 요즘 그런 게 아니니까.
아, 나 뒤로 빠짐.
네. 자, 똥쟁이 잡으러 왔습니다.
연병 잠시만 수리 좀 해야겠다.
똥쟁아. 여기서 왜 똥쟁이 하고 있어?
지금 그 적 전투기들이 저 때문에 잘 안 되잖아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 제가 어그로 끌어가지고 있는 거라서.
응.
갑시다.
난 잠시만 내 전사 좀 수리 좀 하고.
저 따라오세요.
아씨, 공격받금.
아씨, 전차 뺏기겠다. 나 죽음.
오세요, 오세요. 여기로 오세요. 오, 씨. 와, 미친, 여기 있었네. 계란도 주세요, 계란도. 여기 2층으로 오세요.
지금 O3랑 B3 사이에 38D 뒤로 나오거든.
네.
만약에 아군 표시 안 뜨면 그거 저기 노익한 거야. 빨리 튀어.
네. 여기서 여기 판처 슈렉도 있죠? 아, 판처 슈렉인다.
한파.
판처 파우스트
지금. <coughs>
한 대만.
눈 쪽 보고 있을게요.
예.
들어왔어, 들어왔어.
잡았어, 잡았어.
아, 존나 튀어, 저 새끼 저거.
아씨. 저거 핑 높으면은 그렇게 돼.
아니, 무슨 드래곤볼이야?
<laughs> 맞음.
미친놈이.
그거 그래서 연성북 있어야 돼. 개똥집.
아이씨.
와, 지들끼리 부딪혀 추락한다. <laughs> 아군 전투기 한 대 피한다고 지들끼리 돌아갔어.
잠깐만.
나이스.
과연 너무 길가에 있으면 안 됩니다.
하여튼, 아이씨, 미친.
아이고. 잡았어요. 다 잡았어요.
너랑 나랑 가까이 일직선상에 있으면은 쟤네들이 나 폭격하는 김에 니도 폭격할 수 있다.
다 잡.
하여튼 레콘의 새끼는 다 죽어야 돼, 아주. 어디 사람 새끼가 저 할 게 없어가지고.
아, 죽었다.
여기서 일단 방어할게요.
네? 계란도 하나만.
아씨, 게런드 개쓰레기인데 이거. 님, 저 따라오세요.
아군 정찰기 한 대뿐인데 나 때문에 정찰기 할 일이 없어. 내가 다 어그로 끄니까.
님 빨리 오세요, 빨리. 이제 B2 공격하러 가야 돼요. 애들 지금 스폰이 꼬였거든요.
아, 그래요?
예. 저 뭐야? 차가 그냥 빠지는데? 무시하세요. 잡았어요, 잡았어요. 여기. 강 건너면 돼요. 어씨, 똥쟁이 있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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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미친. 몇 명이야 이거?
아, 저 다운.
저도 죽었어요. 대체 몇 명이야 강에 이거.
저 뽑기가 좀 힘들겠는데요?
괜찮습니다. 님 차 타실? 아이고, 넘어가셨네.
네.
그런 방법이 있죠.
여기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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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오우, 야, 칠 뻔했다. 오! 큰일 날 뻔했네.
아, 아무나 수리 좀 돼?
저 수리 못해요, 지금. 저 하려면은, 님 저거 비행기 쏘세요, 비행기.
채피 있다.
앞에.
채피 있다.
앞에 비행기. 정면, 정면, 정면.
적팀이 채피.
이렇게 하면은 애가 좋아 죽어요. 이러면은 저러고 이렇게 이제 제가 자살하거나 그러면은 님한테 킬 들어와요.
어흠.
개꿀.
이거 비행기 폭탄들은 뭐였지?
스페이스. 아, 비행기 존나 꺼내네. 저희는 이렇게 갑니다. 내리시고 이제 넘어오세요.
아.
차는 걸림돌입니다.
<laughs>
상남자씨.
야, 이쪽으로 기습하러 간다.
어우씨. 마련이?
사고.
너무한 거 아니에요?
왜?
제가 맞았는데요?
미안.
아씨.
와, 톰슨.
아, 톰슨 저거 죽여버려. 저 죽이고 싶네 저거.
톰슨 이해할 수 있습니다.
아, 이놈을 오하다. 아, 이놈을 오감.
톰슨 이해되는데 문제는 MP34는 또 이해가 안 돼. 와, 터트렸네.
아, 이거 똥쟁이 있나 혹시? 아니구나.
똥쟁이 한 마리 있을 거예요, 근처에.
뭐야, 진짜 있다.
거기가 똥쟁이 스팟 하기 좋거든요.
나 있는데. 아이씨. 똥쟁이 카빈 들고 있음. 내 있는 내가 죽은데.
근데 적 똥쟁이 이제 한 명 죽으면은 한 명 더 죽이면은 그거 못해. 스팟 못해.
내가 하나 내 타격가. 근데 내가 어그로를 잘못해서.
응. 그래서 비행기가 존나 나오잖아 지금.
어?
그래서 비행기가 존나 나오잖아. 니 하나 잡더라고.
근데 얘기가 존나 나왔는데 이쪽으로 공격하는 게 아니라 왼쪽으로 공격하는 거지.
아, 점보탑이 씨 노계도 개쓰레기. 오케이.
할 거 없네. <laughs> 내가 다 교체해.
죄송합니다.
어? 아,
<laughs>
저분.
근데 전차 직접 타보시면 아시겠지만 진짜
님, 저 타세요. 저 그 스포레스. 어? 잠시만요. 똥진이가 있네. 찾았다.
지금 근처에 차가 다른 거 또 하나 있거든요. 그쪽으로 갈게요.
네, 그거 타고 가세요. 네.
야, 나 비행기 12대 잡았어. 나 파일럿이. 전차 있어.
네, 전차 하나 있어요. B2 지역에 전차 하나.
이쪽
네.
똥쟁이 잡았어요. 이제 똥쟁이 일 못함. 똥쟁이 줄 거 없거든요. 이제 스폰 못해요, 쟤네들. 똥쟁이 이제. 스폰 하면은 개쓰레기입니다. D2 공격해라.
지역 무력화.
야씨, 길 막지 마, 미친놈아. <laughs>
에?
준석이가 길 막고 있어. 어? 님 우측에 탱크 있는데요? 님 그냥 바로 뭐지 C1 공격하러 가세요. 애들 스폰 이제 거의 못해. 하면은 그냥 지킬 공격하러 오세요. 공격하러. 지금이지. B1 공격해라.
똥쟁이 한 마리가 지금 가는 길에.
괜찮아요. 무시하세요.
네.
무시하시고 빨리 뛰어오시면 돼요. 뛰어오시면은 게임 끝났다. 전략적 승리다.
예.
Yes. Oh yes.
아씨, 똥쟁이들 개극혐 진짜. 애들 어디인지 다 위치는 파악돼 있는데 저는.